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형재입니다. 지금은 여기 종암동에 위치한 스톤앤짐이라는 헬스장에 나와 있는데, 오늘 엠마누엘과 함께 2시에 운동 촬영 약속을 했는데 2시 5분입니다. 2시 5분. 제가 예상하는데 한 20분쯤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코너 속의 코너, 엠마누엘이 일찍 와주길 바래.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서 올 거예요 아마. 저쪽에서 이렇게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숨어서 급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습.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 시간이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과연 엠마누엘이 뛰어오느냐, 형제 형 제가 너무 늦어서 죄송해요 이렇게 뛰어오느냐, 아니면 모델 워킹을 하면서 천천히 저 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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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마 엠마 저 신호등에 있다고. 핸드폰 하고 있죠. 핸드폰. 과연 신호등에서 뛰어올까? 엠마가? 제가 여기 숨어 있어 볼게요. 여유롭게 걸어오는구만. 우리는 그대로 돌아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갑자기 왜요? Why? Why?
아, 놀라는 거 봐. 아, 엠마누엘이 일찍 와주길 바래.
왜?
아, 2시 8분인데 천천히 걸어오더라고.
아이고.
<laughs> 괜찮아? 놀랬어? <laughs> 놀랬어?
그렇게 하면.
뭐가 나왔어? 아, 이렇게 보자마자 뭘 왜 이렇게 커져 지금?
왜 이렇게 커졌어요? 아니요, 저기 살이 쪘어요. <laughs> 많이 먹고 있어요.
뭐 하다 왔어? 지금?
응?
뭐 하다가 온 거야?
빵.
빵?
예.
빵 먹었다고?
음.
아, 밥 먹다고 나온 거야?
밥 아니고 빵 먹었어요.
빵 먹다가 나온 거라고?
네.
그러니까 점심을 먹은 거네.
점심만 먹어요. 그건 점심이잖아요. 제가 늦게 일어났어요.
아, 늦게 일어났어.
네.
11시?
어.
근데 먹고 바로 운동해도 돼요?
그러니까.
아, 빵이라서 그렇게 가벼운.
좀 소화시키고 운동해도 돼.
아니요, 괜찮아요. <clears throat> 아니.
아니야. 소화시키고 운동해야 돼. 나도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laughs>
빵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난 식단 먹었지. 베이글하고.
베이글?
빵 먹는데.
<laughs>
똑같은데요? <laughs>
베이글이랑 새우랑 계란이랑 아보카도.
플레인 베이글?
플레인 베이글. 너 뭐 먹었는데? 블루베리 베이글?
어?
플레인 베이글 먹지 나는.
아, 똑같은데?
<laughs> 딴 거 먹었나 보다.
<laughs> 어땠어, 미국? 처음 간 건가?
네네, 처음 가요. 사실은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워싱턴이잖아요.
응.
그렇게 그런 와 느낌이 없어요.
뭐 없어서?
내 생각은 아마 미국이라서
라스베가스만 생각했구나.
그래서 워싱턴 가서 그냥 헬스장밖에 안 갔어요.
아, 며칠 전에 간 거야?
하겠지. 아마 3일 전에?
3일?
네. 거의.
여행도 좀 하고 왔어요?
네네네.
라스베가스 갖고 왔던데?
맞아요.
왜 LA 안 가고 라스베가스 갔어?
그냥 먼저 라스베가스 가서 아마 다음에 가서 다른 데 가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가야지.
다음에 또 가게 벤웨이더?
또 <laughs> 가야지. <laughs> 인클라인으로 먼저 시작해요.
인클라인 먼저 할 거야?
네.
오케이.
그냥 테스팅 좀 just feel.
둘, 셋, 아홉, 열.
그냥 저스트 느낌.
느낌? 이거 별로 안 무거워? 스미스?
네네. 8, 9, 나이스. 반지 안 아파요?
안 아픈데?
안 아파요?
처음 보나 이 반지?
아니요, 좀 아니고 그냥 궁금해서 가지고 좀 안 아파요?
모두가 물어봐요.
아, 그래요? 저만 아니지? 아, 너무 좋아요.
어떤 사람은 이거 사금 차치할 수 있겠냐고도 물어봐.
이거 은이야? 은?
그럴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너 운동할 때 따라다니면서 이거 사금 채취하면은 하나 반지 만들 수 있겠다. 들어가자!
나 인클라인부터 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아, 그래요?
응. 요즘 인클라인을 거의 안 했어 내가.
아, 그럼 이거 무거울 거예요.
뭐라고?
무거울 거예요. 1, 2, come on. Nice.
오우. C D
하나.
S. 오케이.
오. 스페인에서 대회 어땠어요?
이제 슬슬 발동 거는구나, 대회 얘기 꺼내는 거 보니까. 스페인 일단 무대가 생각보다 되게 좋았어. 약간 벤웨이더랑 미국 대회 특징은 되게 작게 하잖아.
맞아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laughs> 무슨 뜻인지 알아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알아요. <laughs>
하계회 같은 느낌으로. 근데 오히려 그거의 장점이 몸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하는 느낌.
네.
근데 이제 몬스터짐이나 내가 뛰었던 스페인 같은 데는 무대가 되게 화려해.
오케이.
그래가지고 좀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좋았는데, 단점은 스페인이 내추럴 프로쇼가 처음이었나 봐. 이게 timetable이 보통 몇 시부터 몇 시 이렇게 나와 있잖아.
네. 맞아요.
그렇게 안 나와 있었어.
어?
오전 10시 시작이면 그 종목 순서만 이렇게 나오고 시간이 없었어.
예.
그래서 펌핑을 3시간 했어. <laughs> 일곱, 여덟, 아홉, 열.
Drop set.
오케이, 오케이. 야, 몇 개? 몇 개 빼? 하나?
그냥 하나, 한 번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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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laughs>
졸라 자연스러웠어.
Thank you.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Drop set.
이거 맞아?
맞아요. <laughs> Thank you.
응. 또 고맙단 말은 하네. 하나, 둘, 셋, 열. Good, good, good.
아, 아프다. 엄마 죽을 것 같아서 좀 먼저 도와주고. <laughs> 2, 10. Drops. Oh, wow. 어, 에?
오케이.
ifbbpro 우형재 선수님.
빨리 빼라.
<laughs> Drop set잖아요. <laughs>
몇 개?
아, 10개.
10개.
10개 이상. Let's go.
Easy.
Easy. 1, 2. Easy. 7. Up, up, up. 8.
하나 더.
9. Oh.
아.
Easy 아니요?
Thank you, thank you.
아, 잠시만요.
Thank you, thank you.
<laughs> 하나 더 빼야 되는데.
하나 더?
7, 8, 9.
아, 임마 보조해줘.
어?
보조해줘.
I don't know Korean, sorry.
Hey.
Korean.
나이지리아어로 인사 같은 거 한번 배워보고 싶은데.
Alpha.
How far. How far가 무슨 뜻이야? 아파?
Alpha 그냥 안녕.
안녕.
예.
아침 인사, 저녁 인사 이런 게 있어? 뭐 good morning, good night 이런 거 있어?
이거 있어요.
뭐
나이지리아에서 언어가 500 정도 있는데요.
500?
500 정도.
응.
언어 너무 완전 달라요. 사투리 아니고 완전 달라요.
어.
대부분 우리 영어 써요.
어.
영어도 있고 Pidgin English.
Pidgin English?
네. 그거는 영어에 있지만 나이지리아 사람들이 좀 조금 바꿨어요.
아.
좀
이게 짬뽕 됐다고 영어랑 나이지리아어랑.
네. 그래서 how far 그거 영어이잖아요.
How far?
How far 멀다.
How? 얼마나 머냐?
How far, how far 그냥 안녕.
얼마나 머냐가 왜 안녕이 되는 거야?
<laughs> 그거 Pidgin English로.
아, 그래서 how far가 안녕이라는 뜻이야? How far?
I dey.
What? <laughs> 엠마 이번에 벤웨이더 대회 뛰었잖아.
네.
솔직하게 몇 등 할 줄 알았어?
저요?
1등?
Maybe top 3?
어, top 3 안에 들 줄 알았어? 그럼 너가 생각했을 때 backstage에서 봤잖아.
네.
Backstage에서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몸이 제일 좋다 했었던 선수가 누구야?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선수들 다 몸이 좋다. 어차피 원톱이잖아요.
그치. 예, 예.
다 몸이 좋은데 그냥 이 사람이 몸이 오 진짜 너무 완벽하다 그런 느낌이 안 받았어요.
아무도?
네.
그러면은 그 벤웨이더에 있는 사람들 다 내추럴 같아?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I don't know. 하지만 좀 I think so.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은 진짜 너무 커 그런 느낌이 있는지 한국에서 대회 나갈 때 컨디션이 너무 중요하고 볼륨감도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반반으로 50% 50% 나와야 돼요. 한국에서 아니면 아시아에서. 미국에서 내 생각은 볼륨감 더 집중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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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반반 아니고 볼륨감이 좀 65% 정도 아니면 70% 정도도 비율이 좋으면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컨디션이 30%도 괜찮. 한국에서 그렇게 하면 <laughs> 안 좋아, 안 좋을 것 같아요.
한국은 conditioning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
다 반반 해야 돼요.
그래서 어려워. 이게 나라마다 또 기준이 다 달라.
맞아요. 지금은 비시즌인데 너무 커 보이는데요. 그냥 <laughs> 아니요, 진짜 너무 커 보여요.
시즌은
볼륨감이 아, 응? 시즌은
들어가.
<laughs>
Get in!
내가 말 잘못했다.
Get in! Get in! <laughs>
<laughs> 미안.
됐어. 여섯. 일곱.
8, push. 9, one more, one more. Nice.
오케이. 후.
Nice. Next season 우리 한번 해보자.
와, 씨, 어깨가 뭐 이러냐, 넌. 더 커진 것 같아.
살죠. 살 때문에. 여기 지방이잖아요. 지방만 진짜로.
그래 조만간.
무슨 말이야?
공감해준 거잖아. <laughs> 공감.
스크래치.
피디님 말씀 필요 없어요. 그건 필요 없어요. 피디님. 오케이. 아니요, 사실 이거 지방이 있잖아요. 진짜로. <laughs> 진짜로. 이거는 drop set 먼저 이거랑 이거.
오케이, 오케이.
15.
15?
Yeah, 15.
C. 네. S. S. 이거 진짜 외국 애들 같이 운동한다. 아, 외국 애구나. <laughs> 한국인인 줄 알았다, 야. <laughs>
미국에서도 아, 너 한국인 안녕하세요. <laughs> 저한테. 아.
거기 헬스장 좋지. DMV.
오, 진짜 너무 좋아요.
아이언짐. 이게 높지, 층고가.
진짜 너무 좋아요.
내년엔 내가 갈게.
응, 같이.
그래, 같이 가자. 은근슬쩍 어깨 하고 있다니까. 얘를. 아, 엠마가 어깨 전면이 진짜 좋아. 이거 끝이야? 뭐, 저거.
아니요. 네.
아니, 총 4세트를 한다고 한 번에?
어?
바로 가서 해?
예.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 머신이에요.
그래?
네.
둘, 셋, 넷, 열. 엠마가 확실히 운동이 다 고볼륨이야.
10.
오케이, thank you. 오른쪽이 너무 떠요?
야, 이거 엠마도 뜨다.
어?
따라한 거야. <laughs> 따라한 거라고. 똑같이 해야지. <laughs>
이렇게? <laughs> 2,
지금은? 똑같이 해야 되는데.
4, 5, 6. Come on. 왜, 왜, 왜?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
Let's go. 1, 2, 3, 4. 나만 하고 있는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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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 오.
Come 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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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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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아, 진짜. 내 매번 느낀 건데 얘 운동 스타일 너무 나랑 정반대야. <laughs> 그래서 어쩌면 몸이 좀 정반대로 나오는 거 아닐까?
어떻게 정반대?
앞뒤요. <laughs> 앞뒤요. 열. 너도 여기가 조금 많이 뜨긴 한다, 이렇게.
맞아요.
예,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 I don't care? 거울이 없어서 그런가?
아마 있으면 내가 많이, 많이 신경 쓸 것 같아요.
네, 해줄게.
<laughs> 신경 쓰라고.
보이지?
알겠습니다.
나도 해줄게.
보이나?
어, 신경 쓴다.
응. 좀 맞는데 이제? 좌우가 이제 맞아, 좌우가.
어, 뜬다, 뜬다, 뜬다.
좌우가 이렇게 하니까 막.
<laughs> 제발.
I'm seriously.
Seriously?
No joking.
No joking? Okay.
I'm beast.
What?
I'm beast.
You're a beast.
Time to change beast. 동변시.
Stop, stop. What is that? It's time to become a beast?
예. 동물로 변할 시간. Do you know 동변시?
이유진 선생님 그런 맞아요?
아, 맞아. No 이유진. 권준.
아, 아, really?
권준. No 이유진. 응.
난 nice,
뭐? 오케이.
nice.
와. 5위 호명 됐을 때 기분이 어땠어?
네.
포장하지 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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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포장하지 말고.
사실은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하지만 심판들 수준이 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도 궁금해요.
아, 진짜?
제가 잘못하는 거 궁금해요. 하지만 다시 봤는데 내 생각은 몸 괜찮고 컨디션이 좀 괜찮고 그래서 제가 실수하는 거 아니잖아요.
응.
그래서 마음이 편해졌어요. 만약에 제가 다이어트 못하면, 제대로 안 하면, 아니면 제가 좀 실수하면 그때는 제가 좀 기분이 나빠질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그날 좀 심판들 원하시는 몸이 아니라서 괜찮아요. 제가 잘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많이 신경 안 써도 돼요. 아무리 화가 나도 다시 변경할 수 없잖아요.
그치. 받아들여야지 뭐.
그래서 그리고 이거는 특별한 거 있는데 그 외국에서 대회하는 거랑 한국에서 대회한 너무 좀 달라요. 한국에서 backstage에서 아마 그냥 아는 분들만 얘기하고 사람들이 좀 그냥 집중하고 pumping하고 그 대회 뛰고 그런 모습이잖아요. 하지만 미국에서 backstage에서 그냥 얘기 많이 하고 있고 진짜로 그냥 축제 같은 거 맞아요.
축제 같지 좀. 페스티벌 같은 느낌. 약간 놀러 나온 것처럼.
<laughs> 맞아요. 진짜 너무 재미있었어요.
첫 해외 대회에 대한 그게 되게 좋네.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아해. 그런 상태 때문에 외국에서 좀 대회 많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요.
이 환경이 되게 좋지.
맞아요. Number 3. 이거는 drop set 한 번만 하고 원래는 이거랑 dips 하잖아요.
Dips? 여기 있네, dips.
네, 그냥 machine으로 하는데 그냥 여기서 할 수 있어요.
해도 된다. 오케이, 오케이.
네.
What about push-up?
푸시업 안 해요. 하지만 하고 싶으면 우리 해도 돼요.
푸시업 안 해? 오케이, 오케이.
네.
러닝 그냥 그 유산소 좀 워킹 인클라인으로 해요. 네.
헬스장에서?
네. 그리고 저녁 때 산책 1시간. 네. 10, 1. 드랍 세팅이 했어요?
아니야, 이거 한 건데?
어.
나 어깨가 아파 지금.
아.
요즘 플라이를 안 했어 내가.
아.
어깨가 아파서.
플라이 많이 안 하면 갑자기 큰 무게 들면 좀 다칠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라이 안 하고 인클라인도 안 하고 뭐 무슨 운동하고 아, 뭐라고 그냥 궁금해.
뭐라고?
왜 그렇게 웃어? 그렇게 나쁘지 않잖아요.
왜? 뭐라 했는데?
왜 그렇게 웃었어요?
근데 우리 피디님도 간혹 가다 보면은 웃음 코드 좀 특이해.
<laughs> 진짜 무슨 아예
아니야. 뭐라고
뭐라 했는데?
무슨
뭐라 했는데? 어?
아, 신경 쓰지 마. 그냥 dips 해. Dips, dips, dips.
플라이도 안 하고 플라이도 안 하고 무슨 운동이에요?
그냥 <laughs> 궁금해요.
운동 안 해.
<laughs> 아니, 가슴 운동 그냥 아예 안 하잖아요. <laughs> 아니면 집에서 그냥 푸시업? 그래서 추천했어요.
아, 플랫을 많이 했어. Flat press.
그리고
그거밖에 안 했는데.
아이고, 사실 오늘 우형재 선수님이랑 운동 안 하면 제가 운동 안 할 거예요 오늘.
어?
원래 운동 안 하는 날이었어.
아, 진짜? 오늘 운동 안 하는 날이야?
하우스도 있는데 그냥 우리 같이 운동 안 하면 제가 운동 안 할 거예요 오늘.
아, 진짜?
그냥 밖에 나가서 노는 거예요.
뭐해?
어?
놀아?
네.
그럼 우리 오늘 운동 안 하고 그냥 놀러 갔어도 되는데.
아니, <laughs>
굳이 운동 안 하고 그냥 놀러 갔어도 되는데. 동묘나 갈걸.
동묘?
동묘.
거기서 무슨 옷 사러?
옷 사러. 어. 동묘만 몰라?
쇼핑.
쇼핑.
어, 그래요? 동묘에서 쇼핑해요?
할 수 있어.
그 빈티지 쇼.
어. 빈티지 쇼핑.
오. 아, 그래요?
어.
안 가봤어요?
아니요, 안 가봤어요.
한번 데리고 가야겠네. 너 가면 눈 뒤집혀져.
형님이라서 좀 저한테 선물 주고 싶어요. 네. 제가 카메라 여기 카메라. 우리 부자 사람 아니라서 형님 덕분에.
<laughs>
이거 상금 다 타갔는데 뭐가 문제야?
역시 일심동체야. 역시 나랑 일심동체야.
상금 다 타갔잖아.
<laughs> 여기 보곤 못하나?
어?
여기 보곤 못하나?
그냥 얼굴 보는 거 운동이잖아요. 왜 얼굴 보기 이렇게 중요해요? 또 잘하고 있어요?
잘 들어와.
Fine boy, handsome guy. 그래서 얼굴 보고 잘생기지? 어.
야, 잘하는데?